변호사님, 요즘에 채무자들이 회생하면서 특별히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항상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있죠. 첫 번째가 올해 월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상여금이란 건 회사마다 다 다르잖아요. 좋을 때는 많이 주지만 적을 때는 적게 주겠죠. 작년 소득을 평균을 냈더니 325만 원이야. 그러면 1인 생계비 125만 원 빼면 한 달에 변제를 얼마 해야 되죠?
200만 원?
근데 올해 들어왔는데 상여금이 안 나와. 올해는 월급이 225밖에 안 돼요, 평균이. 그러면 1인 생계비 125만 원 빼면 한 달 변제금이 얼마예요?
100만 원이죠.
그렇죠. 변제금이 200 되냐 100만 원 되냐 이 차이가 있겠죠. 법원은 원칙적으로 언제 월급을 기준으로 한다?
작년에 번 소득
작년에 내가 회사에서 월급을 받았으면 회사가 나한테 월급을 주면서 세금 신고를 다 한 게 있단 말이죠. 법원은 그 자료를 받아가지고 12개월 동안 작년에 받았던 월급의 평균을 내니까, 그러면 채무자인 내가 작년에 한 달 평균 얼마 받았는지 답이 나온단 말이죠. 방금 예시 같은 경우는 작년 평균이 325만 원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얼마 내야 된다?
200만 원.
올해 지금 한 7, 8개월 지났는데 업종이 돌아가는 모양새를 보아하니 상여금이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월평균 225밖에 안 돼. 이런 사정을 법원에 얘기를 해서 작년에는 325를 받았지만 올해는 지금 반이 지나갔는데 평균이 225밖에 안 된다. 올해는 연말돼도 상여금이 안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면 법원이 친절하게 아, 그렇군요 라고 할까요?
아니겠죠.
아니겠죠.
<laughs>
<laughs> 이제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법원은 증거를 보고 재판을 하잖아요. 지금 기준에서는 올해 말에 상여금이 안 나온다는 것도 단지 추측이고 상상일 뿐이라고요. 원칙적으로 작년에 신고하는 거 1년을 기준으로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다만 예외적으로 올해에 아직 1년치 월급을 다 받은 건 아니지만 올해 평균을 냈을 때 상여금이 안 나오고 급여가 현저하게 줄었다, 이걸 소명을 했을 때 법원이 받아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개인사업자, 프리랜서, 영업하는 사람, 보험설계사, 자동차 딜러 이런 사람들은 원래 일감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올해 소득이 났다고 올해 거 평균 내서 제출해도 인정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무조건 올해 걸로 해주는 건 아닌데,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급여 생활자 같은 경우는 급여가 들쭉날쭉한 경우가 없고 일정하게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작년 거를 평균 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변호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답답합니다. 올해 분명히 상여금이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법원에서는 그런 걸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이럴 때 채무자들이 참 난처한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건은 어머니께서 조현병이 있으셔서 병원비 많이 들어갔고 여자친구하고 결혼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출도 많이 받았고 주식 투자하다가 실패한 것도 있어서 채무가 늘어났던 사건입니다. 이분이 처음에 신청을 했더니만 작년도 2021년도 세금 신고 내역을 보니까 연소득이 4,300만 원이고 월 평균 실수령액이 310만 원이다. 그러니까 급여를 310만 원으로 올려서 변제 계획안을 만들어라, 이렇게 보정 공고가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자료를 제출했어요. 이분은 회사원이었습니다. 우리가 올해 것을 평균을 내봤는데 246만 원 밖에 안 된다. 올해 받은 월급과 상여금 내역들을 전부 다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은 몰라도 지금 평균은 240밖에 안 되니까 지금 줄어든 상여금을 기준으로 인정을 좀 해달라 했는데, 이분은 다행히 운이 좋게도 올해의 어려운 사정을 그대로 인정해줘서 줄어든 월급으로 인정을 받았거든요. 월평균 수입을 246만 원으로 인정받았으니까 여기서 1인 생계비 120만 원 정도 빼고 월 변제금이 130 정도, 36회 변제해서 4,600만 원 변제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차라리 알바나 일용직은 이런 문제가 별로 발생을 안 해요. 왜냐하면 정 안 맞으면 때려치고 다른 직장 가버리면 되니까 이런 문제가 적고, 개인사업자 프리랜서 영업하는 사람은 올해 일감이 줄었다고 소명하면 되니까 이런 문제가 잘 발생을 안 하는데, 회사원 중에도 애매하게 좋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300, 400 이상 버는데 때려쳤다가는 이런 직장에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 사람들, 이런 분들한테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죠. 특히 철강, 조선 이런데 1차 협력업체 이런 데는 그 경기에 따라서 상여금이 크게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런 어려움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그럼 변호사님, 계좌 내역과 관련된 힘든 사안은 없어요?
계좌 내역에서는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냐면 배우자한테 변제해준 사건이 채무자들이 제일 고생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내 배우자한테 1억을 빌려서 썼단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 남은 내 재산 다 털어서 배우자한테 7,200만 원을 변제하고 개인회생을 바로 신청했어요. 그래서 법원이 이걸 바로 발견하고 7,200만 원은 편파변제다, 요걸 청산가치에 집어넣어라. 그러면 청산가치가 얼마가 되죠?
7,200
그렇죠. 그러면 한 달 변제금이 최소 얼마가 되죠?
200만 원?
그렇죠.
네.
우린 청산가치 이상 변제해야 되니까. 자, 채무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니, 나 진짜 배우자한테 빌린 거 맞다. 1억 빌린 거 계좌 이체 내역도 있다. 법원 입장에서는 빌린 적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있는 계좌 내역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왜 배우자한테만 갚아줬냐고요. 신한은행, 국민은행 돈은 안 갚아줬잖아요. 이게 채무자들을 힘들게 만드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내가 있는 돈 5천만 원을 주식 코인으로 탕진을 했어. 그러면 이게 청산가치 반영 안 된다니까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5천만 원을 옛날에 배우자한테 빌린 게 있어서 주식 코인 탕진하지 않고 배우자한테 갚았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청산가치에 반영된.
그렇죠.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청산가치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변제금이 올라가 버린단 말이에요. 친인척 관계에도 이런 일이 많아요. 처제나 처형이나 처남이나 이런 사람한테 사업자금을 빌렸는데 그것 좀 갚아주고 개인회생 신청 들어가니까 법원에서는 왜 그것만 갚아줬냐. 법원의 말도 맞는 말이지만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하면서 많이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변호사님, 그 채무자 스타일에 따라서 또 힘든 건이 있어요?
있죠. 그 채무자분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굉장히 괴롭히는 분들이 계세요. 최소한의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을 하지 않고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다는 식으로 계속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굉장히 괴롭게 하시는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주식코인 탕진했으면 어떤 법원이 유리하죠?
서울, 부산.
주식코인 탕진은 청산가치에서 제외니까 주소나 직장을 그쪽에 구해서 관할을 좀 바꿔서 신청해보는 방법도 있잖아요. 근데 구해보라니까 이직도 못하겠고 이사도 못하겠대. 그럼 변제 기간을 조금 늘리시면 된다 하니까 아, 그것도 싫대. 아니 뭐 어쩌란 말이에요. 그럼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다 싫으면 뭐 어쩌란 말이야. 토토, 도박, 사치탕진을 했어. 그러면 파산이 돼, 안 돼?
안 되죠.
그렇죠. 사치탕진은 파산이 안 되는 사유잖아요. 월급 좀 구하시면 제가 법원에 어떻게든 선처를 구해가지고 회생은 통과시켜 보겠다 하니까 자기는 힘들어서 몸이 안 좋아서 취업 못 하겠대. 그럼 뭐 어쩌란 말이야. 그러면 <laughs> 일하기 싫고 힘든 건 내 사정이고 그 변제금 그 얼마 몇 푼 되지도 않는데 그것만 변제하면 나머지 다 탕감시켜 주겠다는데 그 최소한의 변제를 하기 위한 직장도 취업하기 싫다 그러면 그럼 법원 보고 뭐 어떻게 해달라는 말이야. 채무자가 답답하면 본인이 법원한테 맞춰야지. 법원이 뭐가 답답해서 채무자한테 맞춰서 채무자한테 유리하게 바꿔주겠어요. 집이 경매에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최대한 경매에 안 넘어갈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뭐죠?
회생해서 최대한 버티고 또 팔아도 보시고.
그렇죠. 회생해서 최대한 버텨보고 신복위, 주택담보대출, 채무조정 프로그램 신청해보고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집에서 살게 해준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의 가능성을 주는 기회가 있거든요. 그 기회를 최대한 이용해보면 되는데 100% 되냐고, 1%라도 안 될 가능성이 있으면 나 어떡하냐고, 나 못하겠다고. 아니 가만히 있으면 일반 채권자들이 다 덤벼들어서 경매에서 바로 넘어가겠지. 그거라도 해야지. 집이 경매가 넘어갈 가능성이 낮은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다 싫다 그러면 뭐 어떡하란 말이야. 그러면 시간을 돌이켜서 돈을 빌리지를 말으셨어야지. 채무가 생겼잖아요. 그럼 물을 엎지른 거란 말이죠. 물을 엎질렀으면 최대한 되는 데까지는 쓸어 담고 못 쓸어 담는 거는 내가 감수를 하고 포기를 하고 새롭게 물을 모아갈 생각을 하시는 게 타당해 보이는데, 이걸 물을 100% 다 쓸어 담을 수 있냐? 다 못 쓸어 담냐? 그럼 난 선택 못 하겠다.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 하겠다. 아, 그럼 하지 마시라고. 다 변제하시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못 하겠대. 100% 마음에 안 드실 수는 있어요. 그 중에 제일 나은 거를 선택을 하실 생각을 해야지, 최소한의 선택도 하지 않고 버티고 계시면 그런 채무자 선생님들은 많이 괴로워하시죠. 자, 그래서 개인회생을 하면 고생할 가능성이 높은 채무자가, 첫 번째는 올해 상여금이 많이 낮아질 가능성이 있는 사람, 두 번째는 배우자나 부모님한테 변제한 게 많은 사람, 세 번째는 이것도 저것도 다 싫고 나는 내 입맛에 100% 맞는 것만 선택하고 싶다는 채무자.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오늘 영상이 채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